행동을 통해 인생을 변화시키는 것은 매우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가르침처럼 목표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서는 단순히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으며 이는 동기부여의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 환경의 영향을 인식하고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행동을 촉진하고 부정적인 사고는 우리의 잠재력을 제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부정적인 생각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작은 행동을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핵심 내용에 대해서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챕터 일. 브라이언 트레이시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는다. 일. 행동의 중요성과 동기부여. 행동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꿈과 목표를 가지고 있지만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행동이 필요합니다. 행동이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이러한 점을 강조하며 행동이 인생을 변화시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말합니다. 이. 목표 달성을 위한 실천. 모든 사람은 수입을 두 배로 늘리고 싶어 하지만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실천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세우고 꿈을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사람은 드물죠. 그래서 오늘 시작하지 않으면 내일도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작은 행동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기, 책 한 페이지 읽기, 운동하기 등 작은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삼. 성공을 위한 인내와 끈기. 성공을 위해서는 당장의 만족을 포기하고 견디며 끈질기게 나아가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열정적으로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지치고 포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이러한 인내와 끈기가 성공의 열쇠라고 강조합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이 진정한 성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사. 행동이 주는 동기부여. 행동은 새로운 동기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작은 행동을 통해 자신감을 얻고 이는 다시 더 큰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운동을 시작한 사람이 체중이 줄어들면서 더 많은 운동을 하게 되는 것처럼 행동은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어 더 큰 동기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동기는 꿈을 현실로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오. 부정적인 메시지 극복하기. 어릴 적 부정적인 메시지와 잘못된 믿음들이 우리의 성장을 가로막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는 할 수 없어. 그건 불가능해와 같은 말들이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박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정적인 메시지를 극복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행동을 통해 이러한 부정적인 믿음을 깨뜨릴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모습과 목표를 구체적으로 상상하고 그 목표를 향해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철학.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자신의 저서에서 행동의 중요성을 여러 번 강조합니다. 그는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메시지를 통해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행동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의 철학은 단순히 목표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세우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칠. 실천의 힘과 변화. 행동은 단순한 실천을 넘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작은 행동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내고 이는 결국 우리의 인생을 바꿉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이러한 변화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실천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며 이러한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챕터 이. 성공을 위한 변화를 위한 깨달음. 그의 세일즈 경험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고등학교 졸업장도 없는 그는 처음에는 막노동과 최저임금으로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경제 불안 속에서 세일즈 일을 시작하게 되었고 이를 통해 다른 동료들이 더 많은 수익을 올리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은 그에게 큰 깨달음을 주었고 성공적인 세일즈를 위해서는 세일즈 프로세스가 필요하다는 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세일즈 프로세스의 이해는 매우 중요합니다. 고객의 필요를 이해하고 그에 맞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것이 성공적인 세일즈의 핵심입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고객과의 소통에서 질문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고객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파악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를 통해 고객의 신뢰를 얻고 더 나아가 성공적인 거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지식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언급하겠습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영업 관련 서적을 읽으면서 지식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지식은 우리의 행동을 변화시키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독서와 학습은 성공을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강연과 학습의 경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다양한 강연에 참여하며 다른 사람들의 경험과 지혜를 배우는 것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이러한 과정에서 그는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게 되었고, 이는 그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강연을 통해 얻은 통찰력은 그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운명은 내가 만든다는 강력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우리의 삶은 정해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선택하고 행동하는 대로 변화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성공에 필요한 모든 것은 후천적 학습을 통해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큰 희망과 동기를 부여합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성공은 결코 우연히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행동해야 합니다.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라도 더 빨리, 작게라도 행동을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 글을 통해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성공 철학을 이해하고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길 바랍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챕터 삼. 변화의 원동력과 목표 설정. 목표 설정은 변화의 첫걸음입니다. 목표가 없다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배와 같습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가장 강력한 동기를 부여한다고 말합니다. 목표는 우리의 행동을 이끌어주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목표를 세울 때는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며 현실적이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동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변화의 원동력은 우리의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잠재력을 발견하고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가져야 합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긍정적인 사고가 우리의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강조합니다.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유지하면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수입을 늘리고자 하는 사람들은 항상 존재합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복리의 마법을 통해 장기적으로 수입을 두 배로 늘릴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매년 이십오 퍼센트의 수입 증가를 목표로 설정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작은 변화가 생산성을 증가시키고 소득을 증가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자신의 재정 상태를 분석하고 필요한 변화를 계획해야 합니다. 목표 달성을 위한 계획은 매우 중요합니다. 목표를 세우고 이를 수행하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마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계획이 없다면 목표는 단순한 꿈에 불과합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매일의 작은 행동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청중의 피드백은 우리의 관점을 변화시킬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강연을 통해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피드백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더욱 발전시켜 나갑니다. 이러한 과정은 개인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힘이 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이를 통해 새로운 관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무리하자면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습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메시지는 우리에게 실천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목표를 세우고 이를 위해 행동하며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유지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열쇠입니다. 지금 바로 작은 행동을 시작해보세요. 변화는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챕터 사. 스스로의 잠재력을 깨우는 방법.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는지가 잠재력을 깨우치는 첫 걸음이라는 점을 다룹니다. 성공은 내면의 자아에 의해 정의되며 스스로를 무능하다고 여기는 사람은 잠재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긍정적인 자아 개념을 가진 사람은 강력한 힘을 얻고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신에 대한 믿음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정적인 과거에 갇히지 말고 현재와 미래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과거의 실패나 실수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의 선택과 행동이 미래를 결정짓는다는 사실을 인식해야 합니다. 인생의 방향을 선택하는 것은 개인의 몫이며 과거는 현재를 지배할 수 없습니다. 인생의 방향을 선택하는 것은 개인의 몫이며 긍정적인 자아 개념을 가진 사람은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음을 설명합니다. 자신의 목표와 꿈을 명확히 하고 이를 이루기 위한 행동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전략을 세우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전략을 세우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목표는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해야 하며 이를 통해 자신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세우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며 이를 이루기 위한 행동 계획을 세우고 실행해야 합니다. 행동을 통해 변화하는 방법과 그 과정에서의 도전과 극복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변화는 쉽지 않지만 작은 행동부터 시작하여 점차 큰 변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도전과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성공 철학을 요약하고 독자들이 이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조언을 제공합니다. 그의 철학은 단순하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으며 자신의 잠재력을 깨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행동해야 합니다. 챕터 오. 일. 변화의 시작은 행동이다. 우리는 종종 변화하고 싶다고 생각하지만 그 변화가 실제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행동이 필요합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이러한 점을 강조하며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행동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변화는 항상 작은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기 위해 알람을 설정하는 것, 건강을 위해 매일 운동을 시작하는 것, 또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기 위해 온라인 강의를 듣는 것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지금 당장 작은 행동을 시작하라고 강조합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행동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실패라고 말하며 작은 행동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 주변 환경의 중요성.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에 의해 큰 영향을 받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들의 반응은 우리의 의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긍정적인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면 부정적인 사람들과의 관계는 우리의 의욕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변 환경을 통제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 정서적 콘텐츠의 소비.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고소득층과 저소득층의 콘텐츠 소비 패턴을 비교하며 긍정적인 콘텐츠를 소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합니다. 고소득층은 정서적으로 긍정적인 콘텐츠를 소비하는 반면 저소득층은 자극적이고 부정적인 콘텐츠에 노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러한 소비 패턴은 우리의 사고방식과 감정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긍정적인 콘텐츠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 두려움과 실패. 두려움에 사로잡혀 행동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실패라고 강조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여 행동을 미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의 일부입니다. 작은 행동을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하며 두려움을 극복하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오. 목표 설정과 실행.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실행하기 위한 칠 단계를 제시합니다.
이 과정에서의 실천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합니다. 목표를 명확히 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목표를 설정한 후에는 이를 실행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육. 성공을 위한 지속적인 학습. 마지막으로 성공은 배움을 통해 얻을 수 있으며 이를 통해 행동도 변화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우리는 항상 새로운 것을 배우고 이를 통해 성장해야 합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성공에 필요한 모든 것은 배움을 통해 얻을 수 있다고 말하며 지속적인 학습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처럼 브라이언 트레이시의 철학은 행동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행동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지금 당장 작은 행동을 시작해보세요.